어, 뭔가 무서워, 야. 와, 씨. 위압감이.
우리가 가는 데가 학교라던데.
학교?
어. 1463에 1155 뭐였어? 요건가? 어, 이거 같은데?
학교가 조그마네. 조용하지? 응?
왜 이렇게 통통 비어있냐?
<laughs> 왜 애들이 없지?
어, 이거 문은 뭐야, 뭐야, 뭐야.
안 열려? 데코야?
어.
아씨.
문이 있을 위치가 아닌데? 구조상. 어, 인간이 안 죽네. 어, 왜?
<laughs>
아, 니, 아니야. 니, 니 목소리에 계속 기절할 뻔.
아니, 왜 자꾸 어디서 자꾸 오는 거야? <laughs> 왜 자꾸 뒤에서 오지? 어, 너무 무서워.
그, 강당. 오, 야, 이거는 할만하겠다.
<laughs> 아, 잘 죽는다. 어, 이거 자꾸 얘도 뒤 자꾸 어디서 오죠? 아, 진짜. <laughs> 아, 너는 왜 그러냐. 아, 뒤돌면 자꾸 애들이 있어. <laughs> 아, 근데 눈물 날 것 같아. 주워 먹을 건 딱히 없네.
뭐 겁나 많을 것 같이 생겨가지고. 왜?
어, 루실 같은 거 먹었어.
어?
야구방망이.
오, 어?
<laughs> 야구방망이.
어? 그런 게 있었어?
<laughs> 여기 바닥에 떨어져 있더라고. 못 박혀 있어.
어, 원래 있었는데 우리가 관심을 안 줬던 게 아닐까?
<laughs> 어, 그런가? 가자, 이제.
어, 뭐, 어,
응.
이거 부시고 있었나 보네. 오? 야, 이거 터지는 애 아니냐?
응. 응. 터진다, 터진다. 오씨, 저게 저기 있냐?
오, 씨. 좀 많아, 좀 많아. 어, 음,
<laughs> 벽도 그을려지는구나.
음. 어, 어, 어.
도서관인가 봐.
응. 어? 뭐 지구본, 지구본 같은 게 있냐?
어? 야, 이게 그거다. 저널인가 보다.
어, 그래?
응, 저널 여기 있다. 응. 책 있어.
음. 그걸 먹으려면 왠지 여기 있어야 될 것 같은데, 안 보이네? 다른 데 있나? 왜 학교가 생기다 말았냐?
그러면은 <laughs> 우리가 지나쳤나?
야, 야, 어, 이 뒤에 본가.
아, 한층 더 있구나.
이거 옥상 같은데?
진짜 너무 뭐가 없는데?
우리가 못 보고 지나쳤나봐. 저널은 생각도 안 하고 하는데 저널을 먹고 책을 못 찾았네. 이건 바닥에 막 이것저것 떨어져 있긴 해. 잘 봐야 될 것 같아. 어? 왜 뭔가 이렇게 뭐야?
찾았어?
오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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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꽂혀 있었어, 여기 앞에.
찾았어? 찾았어? 이거 어떻게 찾아? <laughs> 대박이다, 진짜.
어,
이거 저널 찾으러 왔으면 책 지나쳤겠다.
어, 그치. 마스터 기술자, 오케이. 좋은 건지 나쁜 건지는 모르겠지만, 긴장감이 많이 떨어졌어.
<laughs> 이러다 또 한번 털려봐야지.
아,
어, 총알 좀 들고 있지?
조금?
나 스위치는 다 킨다?
음.
어?
왜?
어, 이번에 오른쪽에서 왔어.
어, 뒤에서 오나?
응. 안 돼! 안 돼!
왜?
밭이 불타고 있어!
어? 어?
<laughs>
어?
No! God, please, no!
안 돼!
아, 저거를, 아, 저건 좀,
제발, 이번 턴만 버텨라. 안 돼!
아, 저게 얼마나 귀한 건데.
아니, 박격포 때문에.
야, 또 거기다 끌려갈라, 너.
아,
속상하다. 어!
오, 씨, 조심, 조심.
뭐야, 뭐가 터진 거야, 나한테서. 아, 돌 던진 건가?
박격포, 박격포. 박격포가 쏜 것 같은데?
뭐가 작동을 안 하나?
되게 많이 온다, 근데.
아씨, 나 그새를 못 참고.
끌려갔어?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어, 좋아, 좋아, 좋아. 살 수 있을 것 같아.
몇 마리 없어가지고. 어,
갑자기 살릴 순 없겠지?
아, 내가 그 각을 계속 보고 있었어.
<laughs>
야, 너무 많은데? 얘들이?
아, 근데 당장 수리를 해도 또 박격포가 쏘면,
아, 형아들 수리만 좀 하자.
어, 또 수리가 잘 되고 있는데? 근데 계속 불이 나. <laughs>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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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팀킬, 씨. 야, 얘는 철로 업그레이드가 안 되냐? <laughs>
어, 걔는 업그레이드가 없더라고.
야, 자이언트 왔는데?
어? 어딨어? 헐,
저기 있잖아, 자이언트.
막 글로 오려고?
우와. 그냥 바깥으로 최대한 어그로 끌고 있긴 한데. 어, 끌렸다, 어그로.
어, 가고 있어.
오, 뭔가 무서워, 야. 와, 씨. 위압감이. 어, 죽였어. 어,
오케이. 살리기 힘들 것 같아.
어, 포기하자.
아까워도 어쩔 수 없지.
뭐, 만드는 재료 좀 일부는 남으니까.
음.
아쉬워도 뭐.
어, 큰 거 또 왔다, 큰 거 또 왔다.
어, 와, 역시 20일차에 또 뭔가 있구나.
밑에선 각이 안 나와.
어, 뭐야, 나 또 왜 끌려가? 나 집 안에 있었는데.
어, 안 돼, 죽으면 안 돼.
나 집 안에 있었는데 왜 끌려가냐고. 아,
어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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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살긴 했는데, 어, 오케이. 아, 나 살아남은 게 기적이다, 야.
어, 애들 왜 이렇게 많이 들어와?
왜 이렇게 많이 내려오냐. 나 지금 총알이. 아니, 너는 왜 여기 아직도 여기 있어? 아, 나, 씨. 어! 아, 죽었어.
왜?
박격포에 죽은 건가?
어, 우리 집 왜 이렇게 뚫렸어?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, 지금?
애들이 뭐 그냥 온 거지, 뭐. 야, 자이언트.
실망. 진정.
아, 이 자이언트 처리가 빨리 안 되네. 아, 트랩 지역을 일단 자이언트로 바꿔야겠다. 나 다 썼어, 총알.
자이언트는 죽었나? 어, 애들 왜 이렇게 많아?
자이언트 아직 안 죽었어. 이게,
여기서 한 번 더, 한 번 또 온다. 웨이브 한 번 또 온다.
이게 자이언트가 우리 길을 다 박살내가지고 덫으로 안 들어와, 애들이.
음.
아, 완전 집 다. 아, 이거 뭐냐, 이거. 아, 이게 뭐야. 진짜. 아, 내 막으려면 일단 총알이라도 뭐 잔뜩 만들어가지고.
오빠 이거 저걸로 바꿔줘.
어?
자이언트 죽었거든. 박격포 저거 바꿔줘.
어, 바꿨어.
지금 옆에서 빙글빙글 돌면서 애들 죽여야지.
아, 매우 열받네.
박격포, 아, 씨. <laughs> 박격포에 맞아 죽었어.
어, 씨.
아, 집 완전 부셔졌네. 어, 많이 잡은 것 같은데?
음. 어, 오늘은 좀 많이 매우 열받네. <laughs>
<laughs> 어, 더, 어, 살릴 수 있어.
어, 오, 야, 살릴 수 있어.
살릴 수 있어.
내가 아까 그래도 좀 수리해놓은 게,
그니까. 어, 넘겨부터. 나 환장한다, 진짜. 어, 됐나? 아니네. <laughs> 안 됐네.
수리는 된데 아직 불이 들거든. 아, 아니구나.
오케이.
됐나?
많이 살렸다, 이 정도면.
아, 살렸다, 살렸다, 살렸다.
어.
완전 살렸다.
아, 자이언트 때문에, 아,
<laughs>
이게 뭐냐고. 긴장감이 많이 떨어졌어. 긴장감이 많이 떨어졌어. 긴장감이 많이 떨어졌어.